가을이구만. 가을 좋지. 아, 그럼 이제 좀 바뀌었겠지, 맵도? 어, 여름이랑은 좀 다를 거예요. 이제 그거를 만들 때입니다. 따란. 그리고 이제 이거 썩은 거니까 다 뽀사버리고. 헉!
Oh no!
다시. <laughs> 아, 아, 어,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루퍼씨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스타듀밸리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걸 왜, 왜 부수냐? 의의가 없네. <laughs> 아니, 그걸 왜 부숴? 너 저번에도 부쉈잖아. 아씨, 불안해. 또, 또 잘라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오, 아이씨, 불안하게, 씨. 이거를 심으면 됩니다. 씨앗 심듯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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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안 맞는데 일단 냅둡시다. 어, 일단 냅두죠. 어. 나중에 수확하고 나면은 어, 그때 바꾸면 되니까. 뭐 너네 이제 우유 나와? 어, 예. 매일 우유와 서울 우유. 좋지. 오늘은 좀 둘러볼까요? 어, 오늘은 그래도 가을 첫날이니까 뭐 하지 말고 좀 돌아다녀 봅시다. 토파즈 하나 있으면 드릴게. 네. 그리고 어, 내일 페니 생일이네요. 내일은 페니 뭐야? 잠깐만, 이 게임 그거 아니야? 아, 너도 죽었니? 느낌표. 루퍼? 내 방에 무슨 일로 들어온 거야? 허락도 없이. 깜짝 놀랐잖아. 방에 그렇게 살금살금 들어와가지고. 어? 아, 대초원의 왕의 모험을 몇 시간째 하고 있는데 아직 첫 번째 레벨도 못 깨겠어. 아니, 아직도 첫 번째 레벨도 못 깼다고? 야, 나는 그래도 첫 번째 레벨은 깼다. 아, 그걸 못 깨네. 이 게임 정말 너무 어려워. <laughs> 어, 눈 봐. 아니, 근데 저 게임 어렵긴 해요. 어, 나도 일, 일 탄은 깼는데 이 탄에서 바로 죽었잖아. 어렵긴 해. 어, 난이도 패치 좀 제발. 뭐 아니면 내가 진짜 못하는 거겠지. 아니야, 게임이 어려운 겁니다. 어, 게임이 어려운 거예요. 나는 그래도 게임 보통은 하는 사람인데 이 탄에서 죽은 걸 보면은 어, 게임이 어려운 거야. 음.
느낌표. 아, 이 레벨 혹시 같이 해볼래? 네가 도와주면 더 잘 풀릴 것 같아. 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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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스트리머의 실력을 보여줘야겠구만. 아, 오케이. 자, 비켜봐. 내가 보여준다. 실력 보여줍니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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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로 하는 거네? 오, 야야야, 너 밀지마 밀지마. 야, 너 밀지마. 와, 진짜 못한다. 돈 욕심내다가 죽은 거 봤어요 방금? 극혐. 뭐야, 또 죽었어? 그만 죽어. 야, 우리가 해냈어. 설마 끝이야? 아니. 와, 저기도 못 깼었다고? 아니 잠깐, 그 일 탄이라는 게 저거였어? 세상에, 얼마나 못하는 거야 게임. 와, 아니 저기도 못 깼었다고? 이건 좀. 고마워 루퍼. 게임 잘하는구나. 말이 되긴 하네 근데. 아, 이렇게 뉴비 한 명을 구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그거 갖다 주자. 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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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낯선 사람한테요? 이건 어떠세요? 오래도 걸렸다. 오래 걸리긴 했지. 어, 오래 걸리긴 했어요. 음, 그래도 매콤하고 괜찮네. 고맙다. 상자를 하나 더 만듭시다. 가을 상자. 아, 맞아. 일단 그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우유가 있으니까 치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치즈. 어, 치즈는 여기다가 해놓읍시다. 얍. 오늘은 내가 이렇게 물을 주지만 내일은 스프링클러가 알아서 줄 것이다. 잠깐만요. 나 물 주다가 탈진하겠다. 물을 주다가 탈진하는 농부가 있다? 들어가서 고양이 한번 만져주고 잡니다. 아, 조금 늦게 자면은 에너지가 다 안 차는구나. 아, 이제 봤네. 이제 가을인데 이제 봤네. 아, 얼마나 좋습니까? 이 자동화 시스템. 내가 물을 안 줘도 알아서 물을 주니까 내가 편하네. 아, 이렇게 물 주는 시간이 줄어들 줄이야. 편안하구만 아주. 음, 뭐하지 오늘은? 아, 오늘, 오늘 생일이다. 누구? 오늘 팬이 생일이잖아. 어, 뭐 주지? 주황색, 노란색, 갈색. 음, 토파즈겠지? 오늘은 낚시나 할까? 어, 계절이 바뀌었으니까 낚시로 한번 보러 가죠. 아이고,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주문하신 토파즈 나왔습니다. 어, 내가 올린 광고 봤구나. 완벽해 보이네. 여기 고생해줘서 고마워. 꺼.
에? 히히. 안녕하세요. 그래도 이렇게 어색하더라도 모르는 척은 안 합니다. 어, 누구세요는 안 해요. 어, 그, 그래, 그거면 된 거야. 기차가 스타듀 밸리를 지나가고 있다고? 저건 뭐야? 아니 근데 가을인데 뭔가 좀 new face 없습니까? 음, 활발한 녀석 없냐? <laughs> 여기 왜 다 오늘따라 애들이 어, 이런 느낌이야. 약간 실... 와우, 다이아. 다이아 건졌으니까 그냥 건진 김에 다이아 줄까요, 팬이? 어, 수업하고 있구나. 아, 잠깐만, 책 뭐 이렇게 많아? 에, 그니까. 와, 이 도시, 도서관이 정말 멋져졌어요. 정부 당신의 도움이에요. 고맙습니다. 맨입으로? 사은물. 내 생일 기억해줬구나. 고마워. 정말 좋다. 어. 전설적인 물고기의 비밀. 실력 있는 낚시꾼만 잡을 수 있는 다섯 가지 희귀하고 유일무이한 생선에 대해 어부들은 종종 얘기합니다. 한번 잡으면 다시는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크림슨피쉬는 여름에 따뜻한 바닷물에 서식한다. 해변의 동쪽 끝에서 발견된 적이 있고, 빙하고기는 겨울에만 나타나고 잉걸 수액숲의 화살머리 섬 남쪽 끝에서 낚을 수가 있다. 강이 바다를 만나는 곳이다. 아귀는 가을에 발견되었고 마을의 북쪽의 산에서 강이 흘러나오는 곳에서 발견되었다. 산에, 그러니까 지금 가을이니까 산에서 강이 흘러나오는 곳. 네? 하수도에 서식하는 이상하고 뒤틀린 물고기에 대한 소문도 있다. 마지막 생선은 한 번도 잡힌 적이 없으며 그저 전설의 물고기라고만 알려져 있습니다. 산악호수에 잠겨있는 통나무에 살고 있고 비오는 봄날에 개구리 알을 먹으러만 나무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아귀? 강... 이게 강이잖아. 강이 산에서 뭐? <laughs> 뭐라는 거야? 설마 여기서 아귀를 낚을 수 있는 건가? 아. 아. 아니 바로 옆에 생긴 건 뭐야? 와, 약 올리는 건가? 아, 안 잡히네. 아, 뭐야. 아니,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씨. 아니, 속으로 사실 저거 계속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없어질 때까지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니, 근데 저거 왜 안 없어져?
<laughs> 아니, 저거 왜 안 없어지지? 와, 라스트. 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습니다. 어, 내가 이겼다. 와, 와, 어떻게, 아니, 몇 시부터 계속, 몇 시부터 한 시까지야, 저건? 아무튼 내가 이겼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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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두 시, 두 시 괜찮겠지? 우와, 이거지. 아, 이 편안함. 루퍼에게 내가 기르는 소들을 위해 특별한 간식을 준비하고 싶어. 너무 착한 애들인데 자주 배고파해서 아마라스, 아마란스 한 뭉치 가져다 줄 수 있어? 정말 좋아하더라고. 고마워, 아가. 내가 아마란스 키우는 건 또 어떻게 알고. 귀신 같다니까 진짜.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한 시 오십 분에 잤는데도 괜찮은데 체력? 뭐지? 아까는 왜 그랬지? 오늘은 낚시를 하러 가봅시다. 바다에. 어, 이거 다 줄 수 있는 거잖아. 나무 삼백 조각? 아, 그러면은 오늘 아침 낚시를 해보고 아침에 딱히 안 낚이면은 나무 삼백 조각으로 저거나 고쳐봅시다. 오, 이게 뭐야? 날개 다랑어? 오. 네, 빠지겠습니다. 나무 삼백 개 갖고 와가지고 저거나 해보죠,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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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많아. 산호, 해초, 조개, 오, 그리고 이건 뭐야? 기념으로 한번 해봐? 딱히 좋은 거 날 것 같진 않은데? 음. 어? 아니야, 해삼? 뭐야, 여기 좋은 거 나오는 거야, 사실? 아, 강엔 뭐가 나오나 한번 봅시다. 오, 오, 잠깐만. 오, 그렇지, 그렇지. 이, 이런 게 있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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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뭐야? 타이거 송어. 오, 처음 보는데? 새끼를 같이 고자라니! 아니, 이거 진짜 난이도 오-, 와, 이거 깼으니까 만든 거겠지? 설마 자기들이 못 깨는 거를 게임에 넣어놓진 않았을 거 아니야. 만약에 진짜로 자기들이 못 깼는데 넣어놓은 거면은 와, 그건 말도 안 되지.
뭐야? 아, 실화냐? 와, 잠깐만. 아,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어, 이거 좌우만 신경 잘 써주면은, 어, 시, 좌우만 신경 잘 써주면은 괜찮을 거예요. 어, 아마도. 아, 쉣. 끝났다. 내 해피타임. 아, 오, 또 나왔다. 오, 시작됐다. 내 해피타임. 야, 다 죽어. <laughs> 와, 와, 야, 이게 뭐야? 오, 나 여기 처음 와봐요. 나 여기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 뭐야, 또 너야? 어? 야, 야, 너 이 숲 어떻게, 어떻게 왔냐? 너, 너 그 정도 실력 가지고 여기 어떻게 왔어? 아니, 이게 뭐야? <laughs> 기가 어이가 없네? 잠깐만, 이러면은 나 여기 진짜 처음인데? 우와, 이거 뭐야? 그럼 이 좀비 나오는 거야? 이거 다 묘비잖아. 아, 진짜. 잠깐, 몇 대야 저거? 아야야야야, 이게 뭐야? 안 죽는데요? 저기요? 애들이 안 죽어요. 아니, 애, 애들이 안 죽는데요? 실례지만? 이, 이거 어떻게 깨라고? 이거 한번 몰리면 끝 아니요? 와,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깨? 여섯 대. 와. 아니야, 돈 말고 아이템 줘봐. 잠깐만. 호호호. 야, 야, 야! 아이템! 아이템 주세요. 제발! 야, 이거 어떻게 깨라고! 와. 안 해. 와, 이거 선 넘었지. 에이. 안 합니다. 어떻게 깨라고. 말도 안 돼. 마지막인데. 뭔가 멋진 거 보여주지 않을래? 설마? 정어리나 멸치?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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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망했다. 와, 이거 어떡하냐, 탈진 내일. 이거 하면은 체력 완전 반토막인데? 양. 오케이. 편지.
친애하는 고객님께 피에르네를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캐시백 보상 프로그램에 보상을 담아 보냅니다. 곧 다시 봬요. 피에르. 주신. 영업용 기본 멘트라 미안해 루퍼. 유용하길 바래. 아, 이게 포인트가 있나 보네 또. 내가 근데 거기다 얼마를 썼는데 삼백칠십 원밖에 안 주냐? 아, 잠깐만. 내가 지금 가방값만 해도 만 오천 원 넘게 쓴 것 같은데 삼백칠십 원밖에 안 됐다고? 하, 조자마트로 갈아탈까? 어, 이거 조자로 가야 되나? 어, 이거 손님이 약간 심기가 불편해질라 그러는데? 오늘도 낚시입니다. 비 오는 날에는 뭐가 나오나 한번 봅시다. 오, 누구세요? 내가 팔려는 오래된 장신구가 있는데 청년은 무언가 준비가 안 되었다는 게 보이네. 에? 에. 네. 어, 뭔, 뭔, 뭔진 모르겠지만 어, 그렇대요. 아, 어제 탈진해가지고 체력이 반토막 났어. 오오오오, 뭐야 뭐야. 참치니 너? 무슨 날개 다랑어지 너. 참치가 없으면 날개 다랑어겠지? 장어는? 아, 약간 낮에나 아침에는 요게 잘 나오고 밤 되니까 날개 다랑어랑 장어가 나오네? 비 올 때? 괜찮은데? 뭐야? 얘 뭐야? 어? 잠깐만, 너 장어 아닌데? 너 누구세요? 아, 망했다. 이거, 이거 갑자기 확, 확 점프 뛰어가지고 못 잡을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네? 슈퍼 해삼 그거 만들까? 그거 있잖아요. 그 물고기 양식장? 양식장 같은 게 있었잖아. 그거 한번 만들어보자. 돈도 있겠다. 양식장을 한번 만들어보죠. 그래가지고 슈퍼 해삼이랑 장어 같은 애들을 키우는 거야. 아니면 나중에 전설의 물고기 잡으면 그것도 키우던가. 아, 몰라. 마지막 찐막 찐막 찐막. 아니, 저런 좋은 걸 낚았으면 또 나오겠지. 요, 이거는 장어다. 아님 말고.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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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어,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빨리빨리 집에 가야 해요. 와, 어? 오늘은 광산 각입니다. 운이 저렇게 좋아? 운이 좋으면 광산 각이지. 자, 이거를 장식품이랑 보석을 상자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보관합시다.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오늘 걔 생일이구나. 걔가 뭘 좋아할까? 노란 색깔에 빨간 색깔에 초록색이잖아. 답은 루비다. 저건 빨간색이라고 보기에도, 아니, 루비가 아니라 에메랄드다. 빨간색으로 보기도 애매해요. 뛰어! 얘 집에 있겠지? 아씨. 일단 바다에서 대기를 해봅시다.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면은 나온 거겠지? 도서관에 있을 수도 있겠다. 아까 전에 그 펜이랑 꼬맹이 둘이랑 그 옆에 엘리엇이 책을 읽고 있었는데 왜 엘리엇 빼고 너네만 있냐? 아니 엘리엇! 아주머니 엘리엇 못 봤어요? 음, 날씨는 좋네요. 아, 혹시 바다, 바다 보고 있나? 저쪽에서? 가끔 여기 있었잖아. 야! 아침 내내 책상에 앉아 있었더니 다리가 뻣뻣해. 자, 아, thank you. 어, 물고기 연못. 시작부터 느낌이 좋은데? 시작부터 보석이잖아. 오, 아, 나이스. 출구도 나오겠지. 아싸, 에메랄드. 오, 에메랄드 두 개? 땡. 오, 다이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얼굴 둥둥. 죽어. 오징어 먹물은 또 뭐야? 일단 백십 층까지는 무리 안 할 거예요. 가는 데까지만 가보고. 어, 안녕히 계세요. 퍼펙트 했다. 냐. 빠라바라밤. 오, 드디어 배웠다. 드디어 배웠습니다. 술통. 드디어 이제 커피와 맥주와 뭐 기타 등등을 만들 수 있어요. 아, 나 바보다. 이거 심기 전에 이거 여기다 아래 내렸으면 완벽했는데. 내가 <laughs> 그 생각을 못했네. 아니 근데 슬슬 농사 규모를 좀 더 늘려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제 내 체력이 남아 도니까 좀 더 일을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멜론. 따라다라단. 뭐 주시나요? 이거를 주네? 아, 뭐 어차피 만들려고 했으니까 뭐, 음, 여기 이제 다 깼잖아. 요거 넣으면 끝이잖아. 빠라바라밤.
전종동석. 오! 오, 뭐요? 우리는 주니모 숲을 지키지요. 아, 어, 아. 근데 이게 숲, 숲은 아닌데? 어, 이거 뭐, 뭐라는겨? 이거, 여기가 숲은 아니잖아, 친구야. 그, 에? <laughs> 보일러실이잖아? 오. 오. 그거 나 주는 거야? 아니야? 아니, 야, 그거 던질 것까진. 따란. 어, 그 다음엔? 뭐, 너 나 쫓아다녀? 예. 가자. 아, 다시 혼자가 되었다. 일단은 어, 빨리 그 대장장이한테 가가지고 이거 다 까봅시다. 아, 아. <laughs> 와, 아, 실화냐? 아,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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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공간이 부족해? 너 딱 기다려. 너 내가 기증하고 온다. 와, 기증할 거 개 많아. 빠라밤, 땅, 띵. 나중에 색깔, 어, 색깔 같은 거 다 맞춰 놓읍시다. 어, 약간 불편하긴 한데. 어, 잠깐, 뭐, 무슨 보상이 이렇게 많아? 아유, 고맙게. 어, 기증품 flex 해버렸잖아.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나 아직 멀었다. 어. 따란, 따란. 아, 아. 이야. 그나저나 철도가, 철도가 뭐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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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도 그거, 그거, 그거 아닌가? 그거 개꿀? 어, 그거 개꿀 아닌가 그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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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맞지? 아, 아, 고양이 안 만졌어. Yes. 아, 아, 이제 고쳤네요. 드디어 고쳤다.
여기서 물 뜰 수 있나? 되네? 이 연못에 물고기를 풀어둘 수 있다. 물고기? 그럼 이거를 풀면은 어? 어? 아, 이제 똑같은 거 세 개를 넣을 수 있는 거구나. 어, 넣으면은 뭐가 나오나? 이거는 차차 지켜보면 나오겠죠? 어떻게 되는지? 어, 이제 이게 움직입니다. 어떻게? 요렇게.
와우.
어, 시간 단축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땡. 와, 어디까지 있는 거지 이거? 우주장화. 이게 더 좋은 거야? 사, 사, 삼, 삼, 오. 오, 예. 이러고 이거 가면은 어, 이거 마을인데? 어, 여기도 올 수 있어요. 변환. 땡땡. 자자. 자, 오늘 스타듀 밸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스타듀 밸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